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푸나펑! 한번 제가 일단은 푸나펑에서 한번 엄마 스테이지, 장모님 스테이지를 깨볼 겁니다. 피코랑 레몬데몬 깼습니다. 음. 근데 왜 원래 밑에 목소리가 나오지 않나? 어, 소리가 엄청 좋아. 저 이제 단계는 좋아, 이제 시작한다. 장모님 딸을 저에게 주십시오. 제가 꼭 이기겠습니다. 여러분들, 장모님 스테이지 제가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. 음, 음, 음. 자, 일단은 일단 이엑스엘씨 나가고, 일단 한번 레몬데몬 스테이지를 한번 깨봅니다. 레몬데몬 아직 손이 덜 풀렸네요. 이 손이 더 풀려서 그래요. 일단은 제가 일단은 제가 일단 레몬데몬 <coughs> 아유
One, two,
음, 근데 원래는 여기 이 걸프가 없어야 되지 않나? B 예 아니디 되게 레몬에 무서워 무서워.
What's
근데 난 처음에 이 기능이 있었을 줄 몰랐다. 야, 떴다는 아니고 내가 이겼고. 아우, 지금, 지금도 좀 어려워지겠는걸? 하지만 나한테는 안 된다고. 오케이, 너무 쉽고. 레몬 레몬. 오케이, 이겼다. 근데 이거 대체 언제 끝나냐? 빨리 좀 끝나라, 제발. 야, 정말, 야, 레몬레몬도 겉보기엔 무서워. 그냥 근데 레몬레몬 무섭고 치근, 야, 근데 레몬레몬 전혀 안 무서운데? 목소리만 무섭고. 아, 너무 쉬운데, 이거?
자, 너무 쉽고. 아니, 빨리 좀 끝나라 이제. 오케이, 이제 거의 끝나, 거의 다 끝나가나?
You're just a little snack.
오, 이제부터 좀 좋아졌는데?
So is your girlfriend.
근데 아, 아. 죽어라, 이 자식. 안 돼, 졌다. 아, 뭐야. 아직 안 끝났어? 그 대체 언제 끝나냐?
And then I'll boil your girlfriend.
음. 근데 걸프는 레몬 때문에 안 무섭고 천장이 무섭나 보네.
Kill a kid, cut 'em up, suck 'em up, it's out of my burning
어, 안 돼. 아, 지구, 지구는 이기고 있어. 이렇게 확실히 쉽고. 야, 레몬 때문에 이제 항복하시는 게 좋을 거야. 내가, 내가 레프트로서 널 이겼잖아. You, man. 어, 레몬 때문에 이제 항복했군, man. 음, 좋아. 한번 오늘 피, 프라이데이 나이트 펌킨. 빨리 장모님 스테이지 깨야 된대. 야, 왜 이래. 좋아, 이제 피코다. 피코 안녕. 내 친구네. 피코 하니까 이름이 좀 피코인데? 피코? 설마 당근 친구? 아, 나, 나, 니, 또, 또, 니. 근데 확실히 피코가 좀 보프랑 닮았기도 했는데. 야, 근데 피코가 좀 닮은 이유가 바지 크기도 좀 똑같고, 발 크기도 똑같고, 눈도 좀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. 응, 나, 따다다가 니다디. 근데 보프는 목소리가 좋은데 피코는 좀 목소리가. 다다디, 아니. 다디다, 떠디더. 아, 이 영상 끝나고 마크 영상 찍든, 찍든가 해야지, 아주. 음, 띵, 똥.
좋아, 이번엔 피코 이 스테, 이 스테이지. 빨리 이것만 깨자. 잠깐, 피코 목소리가 왜 갑자기 바뀌었지? 피코야, 네가 아무리 노래를 잘 부를 때 나한테는 안 된다는 걸 너도 알고 있지 않니? 그래봤자 나한테 상대 안 되는 건 넌 알고 있어. 어, 안 돼, 졌다는 아니고. 음. 아. 응. 근데 피코 뭐, 야, 근데 여기 도시 되게 화려하긴 하다. 저 거의 다 깼어. 저 거의 다 깼다. 피코 널 죽여, 죽여. 피코 넌 여기서 끝장내지 마, 아주. 내 여자는 가, 가져가려고 하는 너, 너의 죄다, 이 녀석. 근데 좀 빨리 좀 끝나라, 너. 저 거의 다 깼어. 이겼다! 자, 여러분들 장모님 스테이지는 다음 영상에 올릴게요.